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강민혁입니다. 지하철을 기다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면접에서 진정성 있게 지원 기업과 지원 직무에서 어, 일을 하고 싶다라는 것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지, 어떻게 답변할 수 있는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내용적인 측면과 전달적인 측면, 이 두 가지가 충족이 될 수 있어야 됩니다. 먼저 내용적인 측면은 여러분들이 과거에 지원하는 직무와 관련해서 얼마나 일관된 노력을 했는지, 그리고 지원하는 기업에 대해서 얼마나 일관되게 이해하려고 노력을 했는지, 이 양적인 측면을 좀 보여줘야 되거나 그런 게 없다면 인생에서 굉장히 중요한 순간임에도 불구하고 어, 지원 직무를 위해서 혹은 지원 기업을 이해하기 위해서 선택을 했다라든지, 아니면 가장 하기 싫은 역할이거나 가장 하기 싫은 일이었지만 마찬가지로 지원 기업이나 지원 직무를 위해서 노력을 했다, 그런 관점으로 보여줄 수 있다면 충분히 진정성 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만약 이러한 과거의 노력이 없다면 미래에 여러분들이 지원한 기업에서 어떤 목표와 어, 그리고 어떤 역할을 좀 달성해야 되는지, 이제 그러한 부분들을 이해하고 있다는 걸 강조하는 것도 충분히 진정성 있는 모습으로 연결시켜서 이야기할 수 있겠죠. 앞부분에서 내용적인 측면으로 접근을 했다면 어, 지금부터는 전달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예를 들어서 어, 다른 질문들에 대해서는 톤이 이 정도인데 어떤 일을 하고 싶어요? 어떤 목표를 달성하고 싶어요? 왜 우리 회사예요? 왜 이 직무예요? 라는 질문이 나왔을 때 톤이 높아진다라든지 저음으로 얘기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어떤 감정의 변화, 즉 이 질문에 우리 지원자가 더 반응하고 있다는 것을 비언어적인 요소를 통해서 보여줘야 됩니다. 예를 든다면 표정, 그 다음에 말투, 속도, 크기, 톤, 제스처, 이런 여러 가지 방법 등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질문에 좀 더 감정적으로, 동시에 정말 어떠한 어, 마음속으로 이 역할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그런 느낌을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물론 사람에 따라서 이런 것들이 드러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은 약간의 미세한 차이로도 얼마든지 어, 드라마틱하게 평가자에게 이러한 진정성을 더 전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 여러분들한테 평상시에 그 일상생활에서 중얼중얼 거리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얘기 많이 드렸었잖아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을 하면서 어 지금 밖에서 야외 촬영을 하고 있고 지금 지하철을 기다리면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방구석에 앉아가지고 일상생활에 중얼거려야 됩니다, 이런 얘기하면 진정성이 느껴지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제가 지금 외부에서 이렇게 찍는 게 사실 굉장히 민망하고 창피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한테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고 제가 하고, 해야 하는 그런 역할이기 때문에 하기 싫은 일을 지금 하고 있어요. 이런 모습들이 어떻게 보면 진정성 있게 여러분들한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또한 제가 방구석에 앉아가지고 어, 비록 그 일상생활에서 중얼거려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면서도 이러한 노력을 외부에서 하지 못한다 그러면 이러한 중얼거림이 왜 중요한지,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그런 것들을 잘 풀어낼 수 있다면 마찬가지로 또 진정성 있게 접근할 수 있겠죠. 지금은 내용적인 측면이었던 것이고 전달적인 측면에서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물론 제가 지금 굉장히 창피하고 민망하니까 말을 빨리 하는 경향은 있거든요. 예, 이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은 뭐 외부 환경에서 촬영하는 건 이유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지만 여러분들한테 정말 일상생활에서 중얼거리기 정말 중요하다. 정말 중요하다. 이렇게 제스처도 많이 하고 표정도 이렇게 어, 강렬한 눈빛을 좀 쏘고 있고 목소리도 더 크게 하고 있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아, 이 사람이 이야기하는 일상생활에서 중얼거리는 게 정말 중요하구나. 그런 것들이 좀 전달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야기를 결론을 지어보면 내용적인 측면과 그 다음에 전달하는 측면에서 여러분들이 어, 진정성을 보여줄 수 있다면 더 좋은 결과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저 지하철에 왔기 때문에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